쌤, 칠십팔 점이면 삼 등급이죠.
응? 칠십팔?
네.
아, 저거?
네.
그지, 팔십 점부터가 구십 점부터가 저기잖아. 이 등급.
아,
그지? 칠십팔 나왔어?
네.
모의고사는 상관없어요. 솔직히 모의고사는 준비하면 잘 나와. 준비하면. 준비하면 잘 나올 수 있어. 근데 일, 이 학년 모의고사가 그러니까 언제부터가 어려워지냐면 이 학년 중반부터가 어려워져요. 그 고삼 거는 수준이 다르고 일, 이 학년 거랑. 근데 뭐 내용이 어, 뭐 내용이 엄청 어려워진다 그런 개념은 아니니까.
저희 오타 있었어요.
오타가 있었어 이번에?
네.
자, 보세요. 자, unique 나왔죠? 여기 제목은 이제 unique예요. 자, 뭐야 제목? 문화적으로 독특한 은유들 이거죠. 문화적으로 독특한 은유들. 자, of course 물론이죠. 자, 물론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다. 자, 문화적 차이가 있대요. 은유에는 문화적 차이가 있다. 자, there is there are는 뭐로 맞춰주는 거예요? 지금 difference에 뭐 붙었어요?
S
S. 복수니까 are로 하는 거 되죠. 자, 문화적 차이가 있으니까 these. 자, these가 가리키는 거 뭐예요? 앞문장에서 뭐예요?
비 은유.
은유들은
dif difference.
difference예요. difference. 알겠어요? difference. 자, 이러한 은유에서의 차이가, 그죠? 차이들이 복수니까 these로 받은 거죠? 자, 뭐를, 뭐를, 자, pose는 여기서 동사로 제기하다 이거야. 제기하다. 그러니까 주다예요, 주다. 자, 너에게 뭐를 준대요? 학습 문제를 제기할 수 있다. 그지? 자, 이런 은유에서 차이가 있는 것들이 너에게 학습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이거예요. 제기할 수 있다.
자, gruel이 뭐예요? Gruel? 죽. Cold gruel, 식은 죽. 알죠? 식은 죽. Native speaker는 알죠? Piece of cake. 자, 그래서 여기 something 같은 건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주죠?
뒤에 앞에서
뒤에서, 뒤에서. 그죠?
네.
어, 형용사는 보통 앞에서 꾸미지만 something, somebody, someone 같은 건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죠. 자, 그 다음에 이걸 적어놓으세요. 여기다. 뭐뭐를 뭐뭐라고. 알죠? 그 다음 여기도 뭐뭐를 뭐뭐라고. 알죠? 자, 오형식이라 그래요. 오형식. 이거를 이거라고 이렇게. 자, 한국인들은 뭐를 쉬운 것을 자, 뭐라고? 식은 죽이라고 부른다. 쉬운 것을 식은 죽이에요. 식은 죽. 알죠? 식은 죽 먹기지 이거잖아. 그지? 뜨거운 죽은 먹기 힘들죠? 후후 불어가지고 막 입에서 아타타 하면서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식은 죽은 그냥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반면에 뭐야? 영어 원어민들은 그것을 어, piece of cake, 케이크 한 조각이라고 부른다. 뭐 piece of cake라고 적어도 상관없어요. 케이크 한 조각이라고 부른다. 그죠? 쉬운 일을. 됐어요? 이게 이제 문화적으로 다르다는 거야. 알지? 여기는 다르다는 거 예시예요. 자, 여기서 그것이 뭐예요?
어, something easy.
Something is죠. Something is. Something is를 it으로 받은 거죠. 그지? 자, 그 다음에 나인서 정신 차리고 해. 자, 그 다음에 뭐예요? Dinosaur가 뭐죠? 공룡.
음.
그죠? 공룡. 그럼 뭐야? 어, old person. 자, 뭐 늙은 사람, 나이 든 사람이래요. 자, 뭘 가진? With an old way of thinking. 옛날 구식 사고 방식을 가진.
사고.
그죠? 자, 구식 사고 방식을 가진 나이 든 사람은 구식 사고 방식을 가진 나이 든 사람은 자, may be called a dinosaur in English. 뭐예요? 영어에서는 공룡이라고 불릴 수 있다죠. 영어에서는 공룡이라고 불릴 수 있다.
꼰대 꼰대 아저씨들 꼰대 아저씨들 영어에서 뭐라고 부른다는 거야?
Dinosaur.
어, 공룡이라고 부른다는 거야. 아우, 저 공룡같이 그런다는 거야, 그죠? 우리도 우리는 뭐, 뭐 그 유튜브 같은 거 보니까 막 그 유튜버들이 막 뭐라 그러지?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라고 막 부르고 그러던데 옛날, 그지? 아직도 이게 살아남아 있다고 화석, 그죠? 자, 근데 공룡은 자, the same word, 자, 같은 말은, 같은 단어는 뭐를 의미할 수도 있대요. 한국에서는 한국어에서는 매우 큰 사람을 의미할 수도 있다 이거죠. 자, 지금 나라마다 다른 예시 보여주는 거죠. 세훈이가 오늘 캠핑 가서 그러잖아요. 이렇게. 세훈이처럼 막 덩치가 커. 그럼 뭐라는 거야? 세훈이 정도는 아니죠. 아기 공룡이네, 아기 공룡.
공룡.
그죠? 서장훈 같은 사람 우리가 모르는 거야. 와, 공룡, 씨, 현주, 하마, 막 이렇게 부른다는 거지.
공룡.
공룡 이렇게 부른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적어놓으세요. 모모를 모모라고 알지? 오형식에서 계속. 자, 그 다음에 extremely는 뭐예요?
극도로.
어, 극도로. very예요, very. upset은 화난. 그 다음에 coward는 겁쟁이라는 뜻이에요. 겁쟁이. 자, 그럼 어떻게 돼? 자, 만약 너가 어떤 사람을 미국에서 뭐라고 부르면, 치킨이라고 부르면, 병아리라고 해서 우리말로는 병아리라고 해석하면 돼요. 치킨을 알죠? 병아리라고 부르면, 치킨이라고 부르면, 자, 그는 뭐 할 거다?
극도로 화날 것이다.
어, 졸라 화를 낼 거다 이거죠. 그지? 왜냐하면 그것은 뭘 의미하기 때문에? 겁쟁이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런 병아리 같은 새끼. 겁쟁이가 겁쟁이 이런 이런 의미라는 거야. 미국에서는. 사과 너무 쉽죠? 내용 너무 쉽죠?
네.
자, on the other hand 뭐죠? On the other hand 반면에, in other words랑 헷갈리지 말라고 했어요.
반면에.
반면에. 자, refer to는 언급하다라는 뜻이에요. 언급하다. 자, 그 다음에 inexperienced도 뭘까요?
어, 실적이 있지 않은, 없는.
experience가 뭐야? 어, 그러니까 경험이 없는, 그죠? 그죠?
경험이 부족한 뭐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반면에 치킨은, 병아리는 자, 한국어에서는 뭐라는 거야? 경험이 없는, 그죠? 경험이 부족한 사람을 언급할지도 모른다. 언급할 수 있다. 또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병아리, 아유 병아리 같네 병아리 그러면 새끼, 뭔가 잘 못하는 애 이런 거죠. 자, 그다음에 이거 기출에서는 요거 쓰는 거 나왔어요. 알죠? 어, 그러니까 스펠링 같은 거 쓸 줄 알아야죠. 그치? 눈을 한 번 정도는 꼭 써봐야 돼. 그리고 단어 시험도 있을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이게 이거 좀 책, 그 책 제목 이름인데 이렇게 이게 기울어져 이태리체로 돼 있어야 되는데 편집할 때 잘못됐네. 자, 어디에서? As You Like It이라는 어떤 책에서, 알겠죠? 어, As You Like It이라는 책에서 자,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말한다. 그죠? 자, As You Like라는 책에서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말한다. 자, 뭐라고 말한대요? All the world, 이거 is예요, is. All the world is a stage. 모든 세상은 뭐다?
무대.
무대이다. 스테이지에 올라가. 무대죠, 무대. And all the men and women merely players. 자, 여기는 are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앞에 있어서 동사가 없죠, 여기? 그리고 그리고 뭐라는 거야? 모든 남자와 여성은 여성들은 merely는 뭐랑 똑같죠? Only. 그렇죠? 단지 뭐다. 이때 플레이어는 뭘까요?
연기자.
어, 그래, 연기자, 배우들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셰익스피어가 세상은 무대로 비유하고 사람들은 배우로 비유한 거죠. 아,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어, all인데 왜 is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알죠? All은 사물을 나타낼 때 있고 사람을 나타낼 때가 있어요. 그냥 원, 원칙적으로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사물을 나타낼 때는 단수 취급을 해. 사람을 나타낼 때는 복수 취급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ll is silent. Silent가 뭐죠?
조용하다.
조용한. 그럼 이거는 모든 것이 고요하다 이거고. 예를 들어서 all are silent 이렇게 썼다. 그럼 이건 모든 사람이 고요하다 이거예요.
모든 사람이.
알죠? 근데 이게 뭐 원칙적으로 이런데 좀 왔다 갔다. 여기도 이제 사물이니까 그냥 all이지만 is를 쓴 거야. 알지? 이런 건 안 나와요. 이런 건 안 나오는데 혹시 이제 읽어보다가 궁금해 할까봐. 자, 그 다음에 conquer, 정복하다 라는 뜻이에요. 정복하다. conquer. 자, 그 다음에 stage fright는 뭘까요? 무대 fright, frightened. frightened 뭐죠?
긴장한.
뭐 그런 거죠. 공포, 겁먹은 이런 뜻이죠.
아,
그래서 이건 명사로 무대 공포증, 알죠? 무대 공포. 자, 이, 이 본문 사과, 그러니까 교과서 사과가 비유를 다루는 글이라 그 마지막을 비유로 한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할 수 없대요? 무대를 정복할 수 없다. 그죠? 요 무대가 뭐라고? 세상이죠, 세상. 그지? 우리는 세상을 정복할 수 없어. 모든 세상을 정복할 수는 없어. 자, 여기도 뭐예요? full, 형용사죠?
네.
형용사인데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그지? 그리고 그럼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우선 그거부터 해볼까요?
위치 이
Which is. 그래서 be full of가 뭐야? 뭐뭐로 가득 찬 이거죠?
가득 찬
자, 뭐로 가득 찬? 은유로 가득 찬.
가득 찬
은유로 가득 찬 무대를 정복할 순 없어. 됐어요? 자, 그다음에 be full of는 보통 요거를 많이 써주니까 요것도 하나만 그냥 가볍게 적어놓으세요. Be filled with.
위
알죠? 여기도 그러니까 filled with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full of 대신에 be filled with 똑같은 뜻이에요. be full of랑. 자, 그러나 우리는 뭐 할 필요는 없대요? 무대 공포증을 가질 필요는 없다.
아니 필요는 없다.
그지? 그 은유로 가득 찬 세상을 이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이거죠. 무대 공포증을 가질 필요는 없다. 자, 그다음에 뭐 할 수 있대요? 우리는 어, 더 나은 연기자가 될 수 있다.
더 나은
그지? 뭐, 더 나은 배우가 될 수 있다. 자, 만약 뭐 하면 우리가 배울 준비를 한다면이죠. ready, 배울 준비를 한다면.
자, as as 주어 can 뭐예요?
주어가 할 수 있는.
그지, 뭐 직역하면 그거예요. 그래서 뭐랑 바꿀 수 있어요? as as possible하고 똑같은 거죠?
Possible.
as as possible. 가능한 뭐뭐하게, 그죠? 자, 뭐 할 준비가 되면 가능한 많이, 그죠? 가능한 많이 배울 준비가 된다면 이렇게 되겠죠. as as possible, as as 주어 can이랑 똑같은 거예요. 됐어요?
네.
음.